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수학 교과서 32쪽, 33쪽을 선생님과 같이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먼저 32쪽 그림을 한번 봅시다. 여기에 남학생과 여학생이 여러 가지 모양의 각기둥을 관찰하고 있어요. 우리 그러면은 먼저 32쪽에 있는 문제들을 모두 풀어보도록 합시다. 다 풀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다들 풀었습니까? 그럼 지금부터 한번 물음을 답을 한번 찾아봅시다. 각기둥의 두 밑면을 찾고 그 둘레를 색연필로 따라 그어보자고 나와 있습니다. 먼저 밑면은 서로 평행하고 합동인 두 면을 말한다고 했었죠. 그럼 가에서 이렇게 두 면이 밑면이고 때문에 두 밑면의 둘레는 이렇게 파란색으로 그을 수 있습니다. 나보다 다를 먼저 해볼게요. 다의 경우 이렇게 파란 선으로 밑면을 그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의 경우에는 여러분 이렇게 직육면체는 각기둥이기도 한데 직육면체는 평행하는 두 면이 총 세 쌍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세 개 중 어느 것으로 그렸다 하더라도 다 맞았다고 해야 합니다. 다만 모든 모서리를 다 파란색으로 칠하면 안 되겠죠? 자, 마주보는 두 면만 칠해야 합니다. 우리 그럼 각기둥의 밑면은 어떤 다각형인지 한번 써볼까요? 가의 경우에는 삼각형이죠. 나의 경우에는 사각형, 다의 경우에는 오각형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각기둥에 이름을 붙인다면 어디를 보고 붙이는 게 좋을까요? 다양하게 얘기할 수 있겠지만 밑면의 모양을 보고 붙이는 것이 아마 가장 좋을 거예요. 그럼 우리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각기둥의 밑면의 모양에 따라 삼각기둥, 사각기둥, 오각기둥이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맨 끝에 있는 이 주황 색깔 경우에는 삼각기둥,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핑크색은 오각기둥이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궁금한 게 있을 거예요. 이 가운데 있는 각기둥의 경우 사각기둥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사각형 모양뿐만 아니라 혹시 밑면이 평행사변형이거나 또는 사다리꼴인 경우에도 각기둥이 맞잖아요. 그럼 그거는 뭐 사다리꼴 기둥, 평행사변형 기둥이라고 해야 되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무조건 사각형은 사각기둥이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자, 각기둥의 밑면의 모양이 사다리꼴, 평행사변형, 마름모라 하더라도 모두 사각형 모양이기 때문에 꼭 사각기둥이라고 말을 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 가지 각기둥을 살펴보고 각기둥의 구성 요소를 알아보도록 해요. 자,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은 각각 몇 개인가요? 그리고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각각 몇 개인가요? 라는 문제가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 그러면은 이 문제도 33쪽의 2번 문제를 먼저 여러분이 풀어보고 다시 동영상을 재생해 주세요. 다 문제 풀었습니까? 그럼 선생님과 함께 문제를 풀이해 보도록 합시다. 자, 가, 나, 다를 살펴볼 거예요. 가의 경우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 이 검은색으로 그어져 있는 실선뿐만 아니라 점선도 면과 면이 만나는 부분이기 때문에 다 세야겠죠? 그렇다면 가는 9개, 나는 12개, 다는 15개가 나옵니다. 그러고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은 각각 몇 개인가요? 라고 했을 때 가의 경우에는 6개, 나의 경우에는 8개, 다는 10개예요. 선분과 선분이 만나는 점, 꼭지점을 말하는 겁니다. 우리 그러면 두 밑면 사이의 거리를 재려면 어떤 부분을 재면 좋을까요? 라고 나와 있는데 이때 두 밑면 사이의 거리는 가장 짧은 거리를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옆면끼리 만나서 생긴 선분의 길이를 재는 게 가장 짧은 선이겠죠. 또한 두 밑면에 대응하는 꼭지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를 재면 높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 높이를, 아니, 그러니까 거리라고 할 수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뒤에서 더 자세히 배울 거예요. 자, 우리 그러면은 각 기둥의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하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한다는 거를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밑면 사이의 거리는 높이. 이 두 밑면 사이의 거리가 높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옆면과 옆면이 만나는 선분, 옆면과 옆면이 만나서 생기는 모서리가 바로 높이인 거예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높이는 이렇게 대각선이나 이렇게는 하면 안 돼요. 가장 짧은 선입니다. 우리 그럼 이걸 한번 봅시다. 육각기둥의 겨냥도에서 모서리는 파란색으로, 꼭지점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다음 모서리, 꼭지점이 각각 몇 개인지 써보자고 나와 있어요. 자, 이 문제 한번 풀어보고 난 뒤에 선생님과 풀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33쪽에 3번 지금 풀어주세요. 다 풀었죠? 한번 그러면은 확인해 봅시다. 요렇게 표시가 될 거예요. 자, 이렇게 보면은 모서리와 꼭지점이 헷갈렸던 친구는 조금 더 잘 알 수 있을 거예요. 아까 앞부분에서 헷갈렸던 친구는 정확히 모서리와 꼭지점이 뭔지 이 그림을 보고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이 빨간 점이 꼭지점이고 파란 선이 다 모서리예요. 그러면은 모서리의 개수는 18개, 꼭지점의 개수는 12개겠죠. 이 관계는 우리 수학 익힘책의 문제를 풀다 보면 더 자세히 알 수 있을 거예요. 수학 익힘책에서 이따가 선생님 또 풀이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각기둥의 이름을 알아봅시다. 각기둥에서 첫 번째, 이 주황색깔 각기둥의 이름은 삼각기둥. 자, 그럼 당연히 밑면의 모양은 삼각형이겠죠. 이 하늘색깔 도형은 사각기둥. 그럼 밑면의 모양은 당연히 사각형이겠죠. 근데 옆면의 모양은 항상 똑같아요.
직사각형입니다. 알겠죠? 자, 그러고 자, 각기둥에서 면과 면이 만나는 선분을 모서리라고 하는 거 여러분 꼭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는 점을 꼭지점이라고 하며 두 밑면 사이 거리는 높이라고 한다는 거. 그리고 높이는 이렇게 잴 수 있다는 거를 여러분 알고 있어야 합니다. 자, 이어서 선생님은 수학 익힘책 풀이로 돌아올 거예요. 자, 지금부터는 수학 익힘책을 풀고 다음 동영상을 감상해 주세요. 감사합니다.